안녕하세요. 염창동에 있는 거실 화장실 리모델링 하는 모습입니다. 철거하기 전에 있는 모습. 욕조가 있고 어, 세면대 하수관이 바닥으로 가고 있어요. 요 바닥으로 가고 있는 것을 벽으로 옮기는 작업을 할 겁니다. 여기는 특이하게 그 젠다이가 좌측 벽에부터 우측 벽까지 쭉 길어요. 그래갖고 요 젠다이 선반을 일체형으로 하나로 주문 제작을 해갖고 얹게 되었습니다. 철거하기 전에 동영상의 모습입니다. 철거를 시작을 했고요. 천장, 천장에 있던 이제 그 석고가 떨어져 갖고 밑에 이렇게 쌓인 모습입니다. 어, 좌측에 나무가 있잖아요. 나무를 이렇게 아, 가로 세로 대갖고 석고보드를 어, 받고 그 다음에 도배를 했던 화장실입니다. 한 이십 년, 삼십 년 전에는 이런 모습으로 다 그 천장을 마감을 한 것 같아요. 천장까지 다 뜯어냈고요. 욕조가 있던 데도 다 뜯어냈고, 그 다음에 체크를 하니까 앞에 그 거울이 있던 데 벽면에 이렇게 퉁퉁거리는 떨어진 면이 많아 갖고 나사를 박아 갖고 벽에다가 고정을 쭉 시켰습니다. 네, 타일 작업을 이제 시작하고 있습니다. 벽 타일 어느 정도 완성이 됐고요. 돔천장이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. 육 인치 매립등을 두 개를 설치했습니다. 환풍기도 이제 그 역풍 방지, 팬이 돌 때나 안 돌 때나 이렇게 막을 수 있는, 일반적인 것은 이제 그 팬이 돌 때는 바람이 나가는데 멈추게 되면 그 날개 사이로 외부 공기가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. 이럴 때에 혓바닥 같이 중력에 의해서 팬이 안 돌면은 딱 닫고, 팬이 돌면은 그걸 밀어내 갖고 공기가 나가는 역풍 방지하는 환풍기를 달았습니다. 네, 바닥 타일을 붙이고 있군요.
바닥 타일, 욕조 이런 것이 다 완성이 됐고요. 욕조는 이제, 이제 시멘트로 밑에를 이제 결합을 시키는데 안정화되라고 물을 좀 담든가 아니면 무거운 거를 이제 하루 정도 올려 가지고 안정화될 때까지, 잘 굳을 때까지 이렇게 눌러주는 것이 좋습니다. 본드통이 여기 한 이십오 킬로그램 정도, 이 정도 나갈 겁니다. 양변기를 앉히고 액세서리들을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다 완료가 된 상태. 네, 실리콘 작업까지 해서 깨끗하게 완료가 되어 있는 이러한 모습들입니다. 여기 이제 수건걸이 대신에 수건 선반이라고 요 위에 선, 그러니까 그 수건도 좀 올려놓을 수가 있고 수건도 걸 수 있는 이런 수건 선반을 장착을 했습니다. 완성된 모습의 동영상입니다. 벽이 이제 비앙코 까라라고 아, 흰 바탕에 약간의 구름 모양 이런 그 타일이고, 요 선반은 좌측에서 우측까지 일체형으로 쭉 올려놨어요. 네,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